어려워 잉잉 어려워 그만두고 싶지만 무서워 앙앙 무서워 도망가고 싶지만 짠짜잔 짠짠 나는야 씩씩한 주님의 군사 믿음으로 용감하게 걸어갈래요. 어려워 잉잉 어려워 그만두고 싶지만 무서워 앙앙 무서워 도망가고 싶지만 짠짜잔 짠짠 나는야 씩씩한 주님의 군사 믿음으로 용감하게 걸어갈래요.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내 곁에 계시니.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내 곁에 계시니 내 곁에 계시니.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말씀을 들어요. 오늘의 주제는 하나님이 지켜주세요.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주며 내가 너를 다시 이 땅으로 데려오겠다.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창세기 28장 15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부모님과 함께 부활절 잘 보냈나요? 예수님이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다시 사신 부활을 기뻐하면서 우리 친구들 새싹도 키우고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드렸지요. 부활의 주님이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면 좋겠어요. 자, 그럼 오늘은 저번 야곱의 이야기를 계속 들려줄 거예요. 야곱이 형 에서를 속이고 아버지를 속여서 장자가 받을 수 있는 축복을 가로챘어요. 이렇게 아버지의 축복을 받았지만 야곱의 마음이 편했을까요? 야곱의 다음 이야기가 궁금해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 함께 들어볼까요? 아이고 숨차라. 야곱이 숨이 차도록 달려서 도망을 가고 있어요. 야곱이 누구를 피해 도망가는 걸까요? 야곱은 아버지를 속이고 형 에서가 받을 복을 대신 받았어요. 그 일로 크게 화가 난 형 에서는 야곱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래서 야곱은 형을 피해 이렇게 도망가고 있는 거예요. 야곱은 혼자서 먼 길을 가는 것이 두려웠어요. 이제 어디로 가야 하지? 외삼촌 집을 나 혼자 잘 찾아갈 수 있을까? 벌써 깜깜한 밤이 되었네. 사나운 동물들이 나타나면 어떡하지? 야곱은 두려워 떨면서 혼자 낯선 곳에서 잠이 들었어요. 야곱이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형이 받을 복을 대신 받은 것은 아주 잘못한 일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야곱을 선택하셨어요. 하나님은 두려워 떨고 있는 야곱을 보시고 야곱에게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알려주려 하셨어요. 하나님은 잠든 야곱의 꿈속에 찾아오셨어요. 야곱은 꿈속에서 하늘까지 닿는 사다리를 보았어요. 천사들이 그 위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었고 하늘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소리가 들렸어요.
야곱아, 내가 너를 선택한 하나님이란다. 내가 누워있는 이 땅을 너와 너의 자손에게 줄 것이다. 너는 자손이 아주 많아지고 복을 받을 거야. 나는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고 언제나 너와 함께 할 거야. 하나님은 두려워 떨며 잠이 든 야곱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잠에서 깬 야곱은 더 이상 두렵지 않았어요. 떨지도 않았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 하나님이 언제나 나를 지켜주시겠다고 하셨어. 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야곱은 지난밤에 베고 잤던 돌을 가져다가 세우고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야곱은 외삼촌의 집으로 떠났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언제나 야곱과 함께 하셨어요. 야곱이 무엇을 하든 어디를 가든 야곱을 지켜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야곱은 자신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살았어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갈 사람으로 선택해 주셨어요. 우리는 야곱처럼 실수를 하기도 하고 거짓말을 하기도 하고 잘못된 행동을 하기도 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야곱을 지키신 것처럼 우리들을 지켜주세요. 왜냐하면 우리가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키고 돌봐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 약속을 믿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갈 수 있어요. 그 약속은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다고 해서 깨지지가 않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을 절대로 버리지 않고 끝까지 지키고 돌봐주세요. 그렇게 약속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실수가 많아도 언제 어디서나 저희들을 지키시고 돌봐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그 하나님을 믿고 밝고 환하고 씩씩하게 살아갈 수 있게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같이 함께 공과를 할게요. 오늘 공과는 괜찮아요 하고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예요. 여기 보면 얼굴 스티커가 뒷장이 있고 앞장이 있네요. 우리 그럼 친구들 하나씩 천천히 뜯어볼까요? 자, 여기 점선을 따라서 조심조심 우리 어린이 얼굴 친구의 얼굴 모양을 따라서 조심조심 뜯어봐 줄게요. 어려운 친구들은 우리 부모님 도움 받아서 같이 해주세요. 여기 코 부분은 <laughs> 여기도 점선을 뜯어서 코를 떼주면 되겠어요. 자, 나머지 얼굴 뒷장도 같이 뜯어줄게요. 이 부분은 가운데 고리가 있어요. 고리를 살짝 뜯어서 세어봐 줄게요. 네. 자, 우리 친구들 앞장, 뒷장 모두 뜯었다면 여기에 있는 말씀과 나팔 모양의 말씀 두 가지를 모두 함께 뜯어줄게요. 하나씩 조심스럽게 뜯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짠! 혹시 다 뜯은 친구들이 있다면 여기 뒷장에 보면 말씀을 붙이는 풀칠란이 있어요. 우리 하나씩 풀을 칠해서 붙여보도록 할게요. 풀칠을 하는 자리가 있죠? 그러면 풀칠하는 자리에 맞춰서 풀을 칠해 볼게요. 자, 이렇게 풀을 칠했습니다. 그리고 뒤로 돌리면 여기 나팔 모양 말씀을 붙이는 자리가 있어요. 여기도 동일하게 풀을 칠해서 붙여볼게요.
풀칠하는 자리에 붙여서 붙여볼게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준비가 됐을까요? 그럼 이제 얼굴 뒷장과 앞장을 합체를 할 거예요. 여기 뒷장에 있는 고리를 살짝 세워서 앞장에 고리가 들어가서 끼워질 수 있도록 고리를 통과시켜 주세요. 자, 이렇게 됐을까요? 그러면 움직이지 않도록 고리를 펼쳐서 앞장과 뒷장이 만나도록 해줄게요. 우와, 예쁜 어린이 친구 모양이 만들어졌어요. 이 어린이는 우리 친구들이라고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와, 우리 친구들, 내가 가지고 있던 놀던 장난감이 그만 깨지거나 부서지거나 또는 내가 먹고 있던 물컵이 엎질러졌을 때, 어쿠, 우리 친구들, 내가 무언가 잘못했다는 걸 알았을 때 어때요? 그럴 때 우리 친구들 마음이 울상이 돼요. 갑자기 무서운 마음이 들기도 하고 두려운 마음이 들기도 해요. 그런데 이런 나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창세기 28장 15절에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해 주셨어요. 이 약속의 말씀을 들으니 우리 친구들의 얼굴이 어떻게 될까요? 우와, 진짜 환해지고 밝아졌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친구들은 큰 소리로 이렇게 고백하게 돼요. 우리 친구들 같이 함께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이 언제나 나를 지켜주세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무언가를 잘못했을 때도, 실수를 했을 때도, 잘했을 때도, 기쁜 일이 있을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세요. 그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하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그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언제나 저희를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걱정되고 무서운 마음이 생길 때 저를 지켜주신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